또임. 생생키위주스 등장. 투명 초록빛 대포장. 비폼만 있는 상태로 싹 만져주기. 촉촉하고 시원해. 엄청나게 뜨거운 차에 뒀더니 찌끔 녹았자. 약간의 쫀득함 가미. 다시 넣고 토핑 go go. 대짱 커용 쪼꼬미 클로버 반짝이. 파괴 더. 넘 녹아서리. 안돼, 대상 예쁜 투명이 사라지고 있지 않음. 투명 초록에서 불투명 연두가 돼. 부둥부둥 촉감 좋지만 투명도 잃는 거 아쉬워잉. 행운 추가. 행운 가득. 바닥에 쪼꼬미들 자꾸 붙는 거 진짜 쪼꼼 승질나요. 상응. 아, 대왕 키위 올리는 거 까먹었단. 헤행으 귀여운데 무거워서 키위 넣고는 못 놀듯. 요색도 나름 예쁘잖아. 트 맘에 드네. 내 마음 낯이 갈대. 분명 키위 주스 향이 난다고 하셨는데 조금 난다. 향 키위 향 조금 나요? 신기동은 모닝머핀이랑 한라봉 저벗 이게 향 진짜 좋음. 향 진하고 좋은 거 사고 싶으면 당장 두 배 하삼. 요것은 나 기준 향이 약해서 아쉬웅. 짜자자. 비폼 탈출은 한두 개 있었는데 내가 하도 슬린이라 그런 게 아닐까? 내가 생각하는 비폼의 매력도 기포 터질 때 앙칼진 소리를 나게 해. 적당히 부풀고 가벼움. 무거운 슬라임 다 싫어하는 사람 나 승모그나 파임. 오왕왕 요거 봐라. 우와 견우. 우와 견우. 우와 견우. 우와 견우. 끝.